안녕하세요, 필자닷컴입니다. 이번에 에스엠이에이지 어학원의 식당이 리뉴얼을 했어요. 각종 새로운 메뉴를 통해 더 맛있어졌다는데요. 저희 필자 현지 매니저가 소식을 듣는 즉시 달려갔습니다. 과연 어떤 부분이 달라졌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리뉴얼 전의 식당 모습입니다. 리뉴얼 후의 모습입니다. 정말 크게 바뀌었네요. 식단도 각 날짜별, 시간별에 따라 상세히 나눠졌네요. 제가 좋아하는 볶음 우동이네요. 이건 소고기 뭇국이네요. 너무 맛있어 보여요. 밥을 각 솥에 나눠 만들어서 더욱 밥맛이 좋답니다. 맛있는 볶음밥도 있네요. 계란 장조림도 있어요. 아까 만들던 볶음 우동이네요. 닭볶음탕도 있어요. 샐러드바도 준비되어 있네요. 각종 소스류도 구비되어 있습니다. 리뉴얼된 에스엠이의 식당 정말 깔끔해지고 좋아졌어요. 저희 매니저님이 접시에 가득 담아봤어요. 푸짐하게 원하는 만큼 마음껏 드실 수 있답니다. 정말 맛있어 보여요. 필자와 함께 둘러본 에스엠이의 식당 어떠셨나요? 저희 현지 필자 매니저가 여러분을 위해 빠르게 알아봤어요. 필리핀 세부에서도 든든히 먹으면서 잘 공부할 수 있겠죠? 궁금한 점이 더 있으시다면 저희 필자닷컴에 문의해주세요.